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게. 자, 카트레이서. 누가 봐도 마트 카트를 타고 뭔가를 하는 것 같긴 한데 나도 정확히 잘 모르겠어. 자, 이거 앞으로 가는 거 약간 지티에이 느낌으로다가 스페이스바 점프. 뭐야? 어? 리셋. 점프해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카트만 간다. 카트를 타고 저 지금 가운데 보이면은 저 저 저 뭐냐, 그 저거까지 도달하면 되는 거 같죠? 그렇죠? 점프. 뭐야? 좀 위로 가서 점프할래. 점프. 아이씨, 뭐야 이게. 아이, 뭐 하는 거야. 점프. 아, 안 타죠? 이거 봐. 피난다 갑자기. 어어어 어, 얼씨구 얼씨구. 리셋. 어, 탔다 탔다 탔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카트 조절 가능해. 카트 카트 카트. 오케이, 나이스. 자, 카트 이거 운전 가능합니다. 자, 바로 앞에 발판이 있죠? 자, 누가 봐도 지금 이거 발판 타면 되겠어. 될 것 같죠? 오! 근데 도착지가 어디야? 아, 이거 발판 타는 건 그렇다 치는데 독자, 도착 지점이 어디야? 타다 타다 타다. 오! 저 창문 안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저 가운데에 뭔가 창문이 살짝 좀 다른 게 있어. 저기 안에 들어가는 건가 보다. 딱 봐도. 그치? 방향 조절 살짝 하고. 아, 아이 진짜 좋은데 이거 살짝만 눌렀는데도 요렇다니까? 됐다 됐다 탔다 탔다 탔다. 근데 좀 이상하게 탔다 근데.
Nope.
아, 이거 봐. 이게 존내 어려워. 아, 가자 가자. 탄 거 아니니? 아, 아, 아. 자, 몸이 허약해. 어, 대, 어, 지대로 탔다. 오, 나이스. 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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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그렇지? 나이스. 뭐야? 아, 잠깐만. 아, 들어갔는데 잠깐만. 움직여. 아씨. 자, 오, 나이스. 지대로 탔다 이거. 자세 봐, 자세. 자세 지리고. 방향 좋고. 나이스. 아, 이번에 넘어갔어, 씨. 중앙에다 갖다 놨네. 보통 누가 침대를 이렇게 갖다 놓습니까? 어? 가정집에서 침대 이렇게 된 데가 있어? 어? 그 와중에 바지 찢어졌네? 어, 몰랐는데. 바지가 찢어져 있네. 다시.
잘 탔다, 잘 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야, 카트도 같이 들어왔네, 게다가 심지어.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 발판이 뭔가 두 개로 돼 있고, 이번에도 저기 위에 헬기가 있는데 헬기 뒤쪽에 약간 노란 beacon이 있어. 저 헬기 쪽으로 간 게 목표일 것이다. 됐다, 탔다. 슈! 꽂혔어! 잠깐만. 슈! 야, 자세히 보니까 헬기 뒤쪽에 있는 게 아니고 헬기 안에 있네. 그치? 헬기 안에 저 beacon이 있는데 저 헬기 안에 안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 와, 잠깐만. 이거 살짝 휘고? 지금 어, 나이스 나이스. 대박이야. 아, 아, 까비. 아, 방향 완전 좋았는데 까비. 아, 이거 힘들어요. 아, 아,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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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아, 방향 너무 이상했다. 그러니까 툭 눌러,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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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눌러도 확 바뀌는 거 봐. 이거 봐, 보여? 오케이. 나이스. 최고 기록이야. 나이스. 자세 나이스하고. 자세 거의 빡빡이에다가 이 자세를 봤을 때 리신이 확실하다. 나이스. 어, 방향 좋은데? 아, 까비. 아, 오, 맵, 맵 넘, 넘어갈 수 있나? 리얼 최고 기록이다. 나이스. 발레 선수 나이스. 어, 될 거라고 생각했어. 큰 오산이었어. 어, 되나? 와, 됐다. 와우. 와, 백 번째만 해줬어. 백 번째, 백한 번째만 해줬어. 와. 어, 이번엔 눈맵이네? 나 도시맵에서 눈맵으로 했고, 보면은 저 끝에 미세하게 지금 노란색이 보이는 것 같거든? 운전해서 가면 되는 거야? 간단한데? 생각보다? 어, 뭐야. 자, 이건 간단하다. 나이스. 아, 이건 쉽지. 어, 이건 가면 갈수록 어려워져, 어려워져야 되는데 쉬워졌네, 오히려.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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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살짝. 아, 완벽. 크, 완벽하지. 어. 슉! 나이스. 그렇지. 와, 완벽하게 됐어. 심지어 발 한쪽 걸쳤어, 게다가. 자, 일단 눈맵은 생각보다 쉽게 깼어요, 눈맵은. 자, 이번에는 바다죠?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점프가 안 되는데? 어, 에? 에? 아니, 점프가 안 되고 이게 아니, 아예 애초에 앉아있는데 이렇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게? 와! 이렇게 해서 약간 바, 반동을 줘가지고 해야 되나? 버그 걸린 것 같다고요? 아, 그래? 버그야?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 버그였어? 잠깐만, 설마 세이브가 안 되나? 아이씨!
태초 마을이야.
아, 이건 아니지. 에이씨. 한 번에 깨나요? 그렇지. 한 번에 깼죠? 어, 한 번에 깨지. 자, 여기서 버그가 걸렸었는데 또 이러는데? 아, 또 이러는데요? 저기요. 아, 또 이러잖아. 아, 뭐야, 이씨. 아, 버그 존만 게임 진짜, 이씨. 어, 오케이. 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 오, 나이스. 버그를 기술로 승화한다. 자, 버그를 기술로 승화한다. 어, 어, 바탕, 바탕 가졌습니다. 죄송. 그렇지, 버그를 기술로 가자. 이거지. 이게 피지컬이지. 진정한 피지컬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나이스. 버그를 기술로 그냥 만들어버리는 거지, 그치? 자, 보면은 버그와 기술이 쓰는 방법. 리셋과 동시에 앞, 앞에 키랑 점프키를 같이 누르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된다. 간다! 까비. 오, 갔다. 오, 됐다, 됐다, 됐, 됐나, 됐나. 튕겨서? 까비. 아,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너무 아깝고. 됐나, 됐나요, 됐나요? 튕겨서? 제발, 제발. 아, 까비. 슉. Nice, nice, nice. 어, 살짝 괜찮아. 튕겨서? 아씨, 까비.
A few moments later.
자, 그렇지. 쭉. 안 된 것 같죠? 방향은 not bad 하긴 한데, 오! 됐다! 와, 튕겨서 됐다, 튕겨서. 와, 다행이다. 자, 이번에 고래. 고래 위까지 가라는 거야? 어, 방향 완벽해. 방향 완벽한데? 아, 까비. 방향 진짜 완벽한데.
오, 완벽한데? 완벽한 것 같은데? 나이스! 아, 다행이야. 그래도 이 라운드보다는 좀 일찍 끝냈어요. 그지? 자, 두 번째 라운드보다 그나마 일찍 갔다. 자, 이번에 무슨 성, 성을 돌파해야 되는 건가 봐. 가자. 일단 뭐 첫 라운드는 쉽고. 그죠? 화살표를 굳이 맞아서 갈 필요가 없어. 아! 가, 좀만 더, 좀만, 좀만 뒤로 가, 좀만 뒤로 가. 나이스! 와, 진짜 어거지로 깼다, 어거지로 깼어. 일단 뭐 첫 라운드는 쉽죠? 나이스. 아, 오케이. 확인. 야, 이것도 마지막쯤에서 약간 휘는 구간 있다. 이거 봐, 여기서 휘는 구간 있어. 이거 봐. 보이지? 슉! 튕겨서, 가비. 됐다. 아, 뭐야. 튕겨서, 가비. 카트는 됐는데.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완벽하게 됐죠? 자, 좋아요. 자, 위에 있는 저 뭐 용인지 뭔지 일단 잡았어. 와, 저 보여? 저 멀리 있는 거 보여? 저거 어떻게 가냐, 저거? 저 갈 수 있나? 저 보여, 보여, 보여? 저기? 어떤, 어떤 여자애 또 있다. 갑옷 입고 있어. 이것도 힘들다. 이 판도 힘들어. 어우, 힘이 약해. 어, 방향 완벽한데? 방향은 완벽한데, 까비. 힘이 약해. 어, 와, 카트는 갔어. 카트는 갔어. 카트는 갔어. 희망이 있다. 희망이 있다. 방향 완벽하죠, 지금? 그죠? 힘이 턱, 턱없이 부족한데? 제 힘이 택도 없이 부족해, 이거. 어, 그나마 많이 왔어. 그나마. 그나마 제일 많이 왔어. 어, 제일 완벽한 것 같은데, 이거? 이때까지 한 거 중에? 나이스! 좀만 더! 아, 존내 아까워, 진짜. 존내 아깝다. 아, 뭐야. <laughs> 와, 씨. 진짜 한 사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와, 이거를.
A few moments later.
어, 와. 와. 육백 번 만에 했어. 와, 뭐야. 와, 끝났다. 와, 씨. 와, 육백 번 만에 했어. 육백 번.
<laughs> 와, 진짜. 와, 개 억지 구간이에요, 진짜. 저기 진짜 미쳤어요, 진짜. 저거는 그냥 실력과 무관이야. 억지야, 억지. 너무 개 운빨 구간. 와, 진짜. 잠깐만요. 생각해보니까 해야 될 게 있다. 자, 관리, 제거, 설치 제거. 다시는 만나지 말자. 어, 다신 만나지 말자.